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메인보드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드디어 커피레이크 전용 메인보드, 보급형 메인보드들이 출시가 되는데요. 일단 오늘 준비된 모델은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사용될 모델인 B360 칩셋의 메인보드 두 제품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제일 낮은 급의 H310, B360, 그 위에 급인 H370 모델들도 출시가 되는데요. 일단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메인보드인 B360 칩셋의 메인보드 리뷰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메인보드가 뒤집어졌네? 다양한 제조사와 그리고 다양한 칩셋, 다양한 모델들의 메인보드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MSI사의 B360 게이밍 플러스와 그리고 B360 박격포 티타늄이라는 메인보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이 두 가지의 메인보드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저희 양컴과의 색깔이 조금 맞지 않을까 해서 두 가지 제품들로 준비가 되었는데요. 그러면 메인보드 언박싱을 진행을 하면서 메인보드 리뷰를 진행을 해볼게요. B360 게이밍 플러스 같은 경우는 ATX 사이즈의 메인보드이고요. B360 박격포 티타늄 모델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ATX 플랫폼의 메인보드입니다. 두 제품의 공통적인 스펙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두 모델 다 8세대 커피레이크 프로세서를 완벽하게 지원할 수 있는 115 하나의 LGA 소켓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DDR4 메모리를 지원을 하고, 그리고 메모리 슬롯 같은 경우는 듀얼 채널을 지원하고 최대 64GB를 지원할 수 있는 메모리 슬롯 4개씩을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PCIe 3.0 16배속 슬롯을 탑재하고 있어서 고성능 그래픽카드 사용도 완벽하게 가능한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메인보드입니다. 자, 메인보드의 각각의 장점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B360 게이밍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는 약 15만원대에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Black and red 포인트를 굉장히 잘 준 메인보드입니다. 건빨 감성의 시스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효과적인 튜닝 효과를 낼 수 있고요. 그리고 고급 제품에만 사용하는 오디오 부스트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보급형 메인보드이지만 오디오적인 성능 부분도 만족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360 박격포 티타늄 모델 같은 경우는 약 14만원대에 출시가 될 거고요. 전작 국민 메인보드라고 하죠. B250 박격포 시리즈를 이어가는 메인보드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메모리 슬롯은 물론이고요. PCI 슬롯까지 스트리머가 적용이 되어서 외부의 충격이나 그리고 무거운 그래픽카드를 장착했을 때 손상을 방지해 줄 수 있는 기능이 빠짐없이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MSI가 새롭게 디자인한 히트 싱크 디자인은 더욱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해 줄 수 있는 메인보드라고 간단하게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제품을 하나씩 개봉을 해볼 텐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게이밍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는 black and red 조합이 굉장히 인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개봉을 해보면 PCB 자체에 블랙과 레드가 적절하게 어우러져 있고요. PCI 슬롯은 물론이고 메모리 슬롯까지 black and red, 그리고 heat sink 방열판까지 black and red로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인 측면도 무난하게 만족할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세적인 기능으로 보면은 일단 커피레이크를 지원할 수 있는 1251 소켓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M.2 포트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텔 옵테인 메모리 사용이 가능하고요. NVMe SSD 사용이 가능한 M.2 슬롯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I/O 포트를 보시면 DVI 포트와 DP 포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 USB 3.0, 3.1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메모리 쪽엔 스틸 아머가 구성이 되어 있지 않고요. PCI 슬롯만 스틸 아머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무거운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면 파손의 위험이 있는데 PCB 뒷판까지 잘 연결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외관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꼼꼼하게 이쁘게 깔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볼 제품은 MSI B360M 박격포 티타늄이라는 메인보드인데요. 이 메인보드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티타늄이라는 네이밍이 채택된 만큼 메인보드에 티타늄 느낌을 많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세팅이 된 보드인데요. 보시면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전원부 heat sink가 어마어마합니다. heat sink도 잘 디자인이 되어 있고 티타늄의 이름에 걸맞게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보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게이밍 플러스 모델과 달리 메모리 슬롯에도 스틸 아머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PCI 슬롯 역시 스틸 아머가 꼼꼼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2 슬롯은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죠. 인텔 옵테인 메모리 역시 사용 가능하고 M.2 NVMe SSD 역시 사용이 가능하도록 M.2 포트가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메인보드 칩셋부도 이렇게 MSI를 많이 강조하진 않지만 깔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SATA 3 포트는 4개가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동일하게 후면을 보시면 게이밍 플러스 모델과 달리 내장 그래픽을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뒤에 보시면 DVI 포트와 HDMI 포트, DP 포트가 잘 구성이 되어 있고 USB 3.1, 3.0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보드가 개인적으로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티타늄 모델이 더욱 깔끔하고 이쁘네요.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이쁜 디자인입니다. 그럼 두 모델의 메인보드의 주요 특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두 모델이 동일하게 전원부가 아주 강화되었습니다. 강화된 전원부 설계가 적용이 되었는데 기존의 8세대 전 카비레이크 시절에는 4코어 시리즈의 CPU였잖아요. 하지만 커피레이크 같은 경우는 코어가 더 늘어나고 thread가 늘어났습니다. 늘어난 thread와 코어를 대응할 수 있도록 전원부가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전원부는 7phase의 전원부가 채택이 되었는데 MSI가 자랑하는 밀리터리 클래스 규격의 부품을 사용해서 더욱더 안정적인 시스템 성능과 그리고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원부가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원부가 중요한 이유는 boost clock을 유지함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CPU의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 CPU의 전원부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일단 6코어를 대응하기 위해서 7phase의 전원부가 탑재가 됐고, 그리고 뛰어난 퍼포먼스와 그리고 안정적인 성능을 위해서 밀리터리 클래스 규격의 부품이 적용이 되었는데, 이거는 정말 성능과 안정성을 위해서 이렇게 구성이 된 거예요. boost clock을 유지하는 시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7phase의 전원부를 채택을 해서 모든 코어의 성능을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원부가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탄탄한 전원부를 뒷받침해줄 heat sink 역시 잘 구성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원부 발열로 인해서도 throttling이 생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흔히 CPU 온도나 뭐 이런 CPU의 스트레스 환경에 맞춰서 CPU throttling만 발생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전원부 역시 throttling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heat sink가 잘 구성이 되어 있지 않고 케이스 내부의 발열을 효과적으로 해소해주지 못한다면 전원부 throttling을 동반하게 되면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이 부분을 미연에 방지해 줄 수 있도록 전원부의 heat sink 역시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게이밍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두꺼워요. 기존 대비해서 굉장히 두껍고 탄탄한, 그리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많이 신경 쓴 모습의 heat sink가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박인 거는 B360 박격포 티타늄이란 모델의 heat sink가 대박입니다. 기존 B250 시리즈 때는, 박격포 시리즈 때는 IO 커버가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IO 커버를 채택하지 않고 방열판이 IO 쪽 포트까지 이렇게 덮는 역할을 합니다. 방열판이 그만큼 거대하다는 건데요. 이렇게 거대한 방열판을 사용을 해서 전원부의 발열을 효과적으로 해소해 줄 수 있기 때문에 향상된 CPU의 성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메인보드 디자인 역시 이렇게 꼼꼼하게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MSI에서 조금 강조해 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세계 최초로 미스틱 라이트 기술을 발표한 MSI라고 합니다. 미스틱 라이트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아우라 싱크나 RGB 퓨전 이런 기능들인데요. 이 기능이 MSI에는 미스틱 라이트라고 불리게 되는데, 요즘은 PC에 튜닝하는 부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LED strip, 쿨러, 케이스와 연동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이 기능 역시 완벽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메인보드에 이렇게 미스틱 라이트 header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RGB 튜닝 부품을 사용하는데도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티타늄 모델 같은 경우는 1680만 색상 그리고 10개의 효과를 지원하는 RGB LED가 메인보드에 적용이 되어 있고, 별도의 헤더를 통해서 RGB LED 장치를 연결하여 Mystic Light Sync 프로그램을 통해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SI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업계 최대 규모의 메모리 호환성 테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MSI는 다양한 메모리 제조사와의 협력을 통해서 최대 규모의 메모리 호환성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6세대 스카이레이크 때는 약 500종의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 7세대 카비레이크에서는 약 750종의 메모리 호환 테스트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홈페이지에 공개가 실제로 되어 있어요. 저도 이걸 확인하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번 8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무려 1000여 종의 메모리 호환성 테스트를 진행을 해서 모든 메모리와의 호환성도 문제가 없도록 이렇게 잘 세팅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메모리에 대한 리뷰가 간단하게 끝이 났는데요. 두 가지 모델 다는 아니고 B360M 박격포 티타늄 모델로 시스템 빌드를 한번 진행을 할 겁니다. 어떠한 느낌으로 시스템을 제작을 하면 깔끔하고 이쁘게 나올 수 있는지 이 모델로 시스템 제작 리뷰도 진행을 할 테니까, 그리고 커피레이크 8400 프로세서의 부스트 기능이 얼마나 잘 활성화가 되는지 이 부분도 테스트를 할 테니까 다음 시스템 리뷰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메인보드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디자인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기존의 시리즈에 대비해서 IO 커버가 빠져있죠. 여기를 가려주면 좋은데 왜 빠졌을까 라는 생각도 드는데, 기존의 카비레이크 시리즈 B250 시리즈 때 IO 커버가 다 적용이 되었잖아요. 그 커버로 인해서 케이스의 쿨러와 간섭이 생깁니다. 그래서 조립이 원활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시스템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피드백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들의 IO 커버가 빠져버린 모습이 있는데, 그런 이슈나 이런 것 때문에 IO 커버가 빠졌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상위 모델들 같은 경우는 IO 커버가 빠져있지 않기 때문에 보급형 라인업에서만 뺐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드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B360M 티타늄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히트 싱크가 IO 커버 부분까지 덮고 있어서 오히려 더 괜찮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래도 깔끔함은 조금 떨어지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히트 싱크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크고 거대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냉각 효율 부분에서 문제가 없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의 화이트, 박격포 아틱 같은 경우 화이트였는데 얘는 티타늄 PCB잖아요. 뒷면까지 티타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을 빌드했을 때 굉장히 더욱더 고급스럽고 깔끔한 디자인을 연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티타늄 모델도 앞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모델이긴 합니다. 가격적인 부분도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사실 Z370 보급형 메인보드가 출시가 되었잖아요. 하지만 가격적인 부분이 걸리는 부분이긴 한데 동일 회사인 Z370A 모델 같은 경우는 대략 한 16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이 14만원, 2만원이라는 갭 차이밖에 나지 않거든요. 가격이. 가격적인 금액 책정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성능과 디자인에 신경을 썼으니까 이런 가격이 채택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적인 부분 외에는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성능도 커피레이크 시리즈에 잘 맞춰서 나왔기 때문에 딱히 나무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커피레이크 프로세서가 출시가 되었는데 보급형 메인보드가 나오지 않아서 시스템 구축을 많이 미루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무튼 H310, B360, H370 칩셋의 메인보드가 출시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시스템을 구축함에 있어서 더욱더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건 확실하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시스템 환경을 잘 고려해 보시고 사용 환경에 맞는 메인보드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MSI B360 칩셋의 메인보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메인보드 테스트 영상과 그리고 시스템 빌드 영상을 첨부해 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